딱 마스터의 시작부터 끝이다.
예?
이 총소리가 좋아, 총소리가. 듣다 보니까 나 감화됐어요.
야, 포인트나 쳐밟자 일단.
이 소리 너무 좋은 것 같아.
나노 누구를 드려야 잘 줬다고 얘기가 나올까?
지안이죠, 지안이.
뭐라고요, 여신님? 마이크 내가 키워줄게 너를. 나 이제 게임 소리 안 들려.
저 둔피죠, 둔피.
네 목소리밖에 안 들려. 어우
죽음에는 명예가 따르고.
어우 어우 ASM이다. 어우.
내 소리 너무 키우지 마.
맞긴 해.
나 소리 지르면 님 귀 터져.
아니 터질게 그러면.
아, 이거 대방동 파바로티 가?
아 뒤에 나 힐 잘 안 한다.
점점 더 멀어져 간다.
<laughs>
머물러 있는 사랑인 줄.
아나 힐.
아, 나 잘하는데?
어 그래.
아, 애쉬가 이거 너무 고급 인력인데?
잘한다. 아 기다려 기다려. 니 마이크 줄일래 씨. 말 안 된다 이거.
<laughs> 아싸, 내가 이겼다.
야야 포인트 밀어.
아, 나 같은 고급 인력은 앞에서 제일 넣어야 되는데.
난 안 밀어. 아 그럼 너도 앞으로 나와. 다 같이 밀지 말자.
오케이, 가자.
결국 이기고 싶은 새끼가 밀게 돼 있어.
호호호호. 야나, 날 봐.
<laughs> 밀지마 밀지마.
아츄. 날 보면 재채기가 나올 것 같아. 선배, 화물 사주세요.
<laughs>
이왕이면 나노 강화제도 같이?
해저 넘어온다.
내가 장미로 꼬셔볼게. 받아!
오! 오!
받아!
오! 이거.
받아! 받아!
나 같은 경우 안 하지만 빼지 않았나. 오히려 이 상황에 들어가.
나도.
변수를 내겠단 마인드.
애쉬를 겐지처럼 하는 남자.
와. 아나로 몸대주는 남자.
<laughs> 아, 개까비.
잠깐만 잠깐만!
야, 비상, 비상.
잠시만! 얼음! 안 돼요 이거!
저는 이 게임을 해봤어요.
<laughs> 안 돼요!
얼음! 3년 전에 여기서 똑같은 게임을 해봤어요.
와. <laughs> 얘들아 미안해.
그때 제 팀원들은 모두 다이아로 강등을 당했어요.
나 어제 금화에서 말로 강등당했는데 이 판도 질 수 없어.
<laughs> 마일이 너였구나.
장난 그만할게 얘들아. 장난이었어 장난.
<laughs> 성기훈씨, 러시안 룰렛이라고 알아요?
아 씨발. 아 지랄하지 마세요 씨발. 관심 없어요.
<laughs> Why you know Japan I'm I'm Legend Thanos.
이래도. <laughs> 야 키리콜베 키리콜베. 라일라 어디가 이렇게 이 새끼야. <laughs> 아니 씨발.
둥글게 춤을 춥시다.
힐 <laughs> 아니 씨발 이거 아니에요.
알링가링가링가링가링가리 알링가링가링가링가링가리.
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. 해저들배 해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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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
홍주야, 좆됐어.
아니야 안 줬댔어 안 줬댔어. 내가 또 재고 똘배 넣었어.
참고로 우리 아나?
야 딜러 둘 다 해봐 딜러 둘 다 해봐.
우리 아나 어제까지 금화였어요. 우리 좀 오래 할까?
아니야 아니야. 너 이제 다시 너랑 안 만나. 한 번만 하자.
<laughs> 아, 왜? 재밌잖아, 나랑 있으면.
야 네.
언젠간 뜰 거야. 나는 언젠간 뜰 사람이야.
아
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57년째인데요.
상대 심해다. 이거 여전아 너 왼쪽으로
아이, 김영감이랑 이따 듀오를 하기로 했는데,
메인 세게
그때도 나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?
아이 씨발, 저는 골드를 가본 적이 없어요.
이런 거야. 내가 왼쪽으로 돌게. 여전아 메인 쳐볼래 뒤로.
끝.
나이스.
GG.
마스터 3 이거는 꽤 칠 하잖아요. No no. 왜 안 죽어? 야, ping 튀어요. Ping이 95ping이야. 말리지 않아. 야, 이거 넘어와지는구나. 야, 나 몰랐어. 우와, 씨. 아오, 그냥 씨벌. 아이, 거지 같아. 두 번씩이나 이 거지 같은 섬에 버려지다니. 아니, 트레야, 트레야. 오오오. 오. 오? <laughs> 마스터 게임 수준 레전드. 와, 이거 뭐야. 아니, 켈러야, 게임을 좀 보고 있으면 플레랑 마스터랑 매칭이 되는 그런 사고는 이 솔큐 마스터가 난데 이래도 되는 거야? 좋았다. 야, 용케 이겼다. 저 밥을 먹는 건지. 아, 피가 좀 적었다. 아이, 너 나 좋아하냐? 아, 진짜 왜 이러시냐고요. 어? 이유라도 좀 물어봅시다. 나 좋아하지 마라. 얘들아, 형이야. 윈도우 키랑 H? 음성 명령 서비스. 아, 안녕하세요. 뭐냐 이거? I'm the Korean top class hip hop 모범 noblesse fabulous travelous gorgeous but dangerous. <laughs>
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.
저것도 한번 해볼까요? 천치제 감사합니다. 신기술 한번 써보자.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. 아니, 이거 개신기하네? <laughs> 아, 이거 심지어 이거 정확해. 시리랑. 야 빅스비, 야 빅스비. 이 새끼 대답도 안 해. 얘보다 나은데?
시기다란 래퍼들의 반대편을 바라보는 래퍼들의 배포. 인식이 안 됐어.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재워놨다.
이겨버려.
부활을 가진 메르시를 잡았기 때문에 이건 2인분이라고 볼 수 있겠죠?
맥크리 이름 꼬라지.
<laughs> 저거 신고하면 태그 바뀌나요? Care me care me.
야, 초월 키고 들어가서 오,
어.
에, 손컷 손컷.
뭐야, 초월 둥.
아나 혼자 있는 거 석양으로 끊어주고.
어이구.
<laughs> 씨발. 아니 나 마우가 배에 부딪혔는데 그냥 죽었는데?
나 초월 있긴 해.
아나 컷이야?
아이고.
아,
아무도 모르게 다가온 이별에 대면했을 때 또다시 혼자가 되는 게 두려워 나 외면했었네. 꿈에도 그리던 지나간 시간이 다시금 내게로 되돌아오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밤마다 기도했었네. Oh shit. 어이, 되게 좋다 이거. 거미햄 킬 개많이 했네. 저거 지면은 제 팀도 저 닉네임 되겠는데?
아, 나 개빡이네.
야, EMP 못쓰게 일단 막아놨어.
아, 씨발, 초월 못 눌렀다.
아, 막형 가면 돼. 괜찮아. 좀 뺐다. 거점 밟아줘야 돼. 거점.
이제 70.
할만해, 할만해.
야, 뭔가 좀 많이 해놨어.
화물, 화물, 화물.
뭔가 많이 해놨어 얘들아.
화물만 밟아줘. Nice, nice.
너
Nice.
이거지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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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어, 왜 무승부야?
아, 우리 못 밀었구나.
뭐야? 야, 이거 뭐야 이거?
아, 우리 못 밀었구나.
야, 괜찮아 괜찮아. 거미햄 58kill하고 졌어. 아, 비겼어. 괜찮아 이거 한 잔에.
아, 내가 너무 못했다.
원래 질 게임이었어.
나이스 하네.
아 근데 나 여기서 무승부나는 거 처음 봐요. 지금 티어 다이아 2일걸요? 다이아. 그럼 짱아도 티어가 다이아야? 영재네. 그 나이에 다이아? 아, 이거 아닌가요?